자, 1번. 이차함수 y는 fx의 그래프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래. 그 새끼를 y는 ax라 놓자. 알겠지? 그럼 그 새끼가 2, f2하고 5, f5에서 만난대. 맞아요? 맞지? 그리고 또 다른 직선이야. 그럼 y는 bx네? 맞아요? 그게 접한대잖아. 접한대지? 그죠? 근데 그 접점의 x좌표가 알파랑 베타 두 개가 있고 이거 구하래네. 그러면 봐봐. 아, 이거 좀 어렵네. 생각을 못하겠다. Fx는 빼기 ax는 0이지? 맞아? 그 다음에 이 새끼하고 이 새끼는 접해. 그러면 fx 빼기 bx는 0이지? 맞아요? 그럼 이 새끼의 근은 2하고 5지? 맞아 안 맞아? 이해돼요? 그럼 이 새끼의 근은 알파 베타 두 개가 있는 거 아니야? 맞지? 아, 이거는 이 새끼의 근이 알파인 게 하나 있고 베타인 게 하나 또 하나 있는 거지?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란 얘기가 아니야. 알겠지? 어. 두 개가 있으니까 또 원점을 지나는 직선 빼기 cx 이렇게 해서 이 새끼의 근은 베타 알파고 이게 중근이라는 얘기지. 맞아? 어, 근데 봤더니 이런 거네. 이 fx는 2차지? 맞아 안 맞아? 맞아? 어, 이건 1차잖아. 맞지? 그러면 이 세 식의 공통인 게 하나 있어. 뭐가 있지? 아니, 그 fx가 있는 건 알겠는데, 이 fx는 2차잖아. 그럼 2차, 1차 상수가 있네? 그럼 이 세 식의 공통인 게 하나 있지. 뭐야? 2차와 상수항이 안 변한다지? 맞아 안 맞아? 2차와 상수항이 안 변하면 두 근의 곱이 뭐하다? 일정하다는 뜻이지? 그럼 2 곱하기 5는 이건 두 근에 곱하면 알파 제곱 아니야? 이건 두 근에 곱하면 베타 제곱 하는 거 아니야? 중근이니까 그럼 얘도 10이고 얘도 10이네. 이해돼요 안 돼요? 됐어? 그래서 뭐야? 20 이렇게 되겠다. 뭔 말인지 알겠냐 모르겠냐? 뭔 말인지 알겠어? 이해되지? 그러면 뭐 이렇게 해서 써도 되네. 보니까 몰라서 fx-ax라고 들어갔다 치면 이게 x-2에 x-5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 원점을 지나는 또 다른 직선은 bx잖아. 이해도 안 돼? 이게 x-알파의 제곱되는 거 아니야? 또 하나는 fx-cx면 걔가 또 x-베타의 제곱되는 거 아니야? 돼요 안 돼요? 뭔 소리인지 알겠지? 그럼 여기서 상수항 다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상수항은. 맞아 안 맞아? 왜 이 새끼가 앞에 상수항 영향을 안 주잖아. 돼요 안 돼요? 이해돼요? 그래서 알파 제곱은 10, 베타 제곱은 10 이렇게 해도 되겠네. 이걸 하나 더 썼으면 봤겠네. 알겠지? 하나만 써놓고 여기서 알파 베타 둘 다 보려니까 잘 안 보였어. 알겠냐? 됐지? 자, 그 다음에 3번. 자, y는 x제곱의 그래프와 1,3을 지나는 직선 y는 mx 더하기 n이죠. 맞아요? 이때 앵글 AOB가 맞죠? 90도래. 얼마라고? 90도. 그때 m제곱 더하기 n제곱 구해봐 뭐 이런 얘기지? 맞냐 안 맞냐? 맞아요? 자, 1,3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집어넣으면 돼? 그럼 1번 얼마? m 더하기 n은 3이라는 식 있어요? 맞아 안 맞아? 자, 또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그림 보면 이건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하네. 이렇게 y는 x제곱이지? 맞아요? 1,3을 지나는 직선이 뭐 이렇게 있다 했을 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게 90도다 이거 아니야 또? 맞아 안 맞아? 그럼 요 교점 또 필요해 안 필요해? 요 교점 필요하잖아. 이해돼 안 돼? 그죠? 그럼 요 기울기 아까 마이너스 알파고 요 기울기는 베타 아니었어? 맞지? 여기 마이너스 1인 거고 그럼 알파 베타는 얼마야? 1, 1에 되겠네? 됐어요 안 됐어요? 맞지? 그럼 쟤는 x제곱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n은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네? 그럼 여기서 두 근에 곱하면 마이너스 n 나오고 그건 1이니까 여기서 n 나오고 여기서 집어넣으면 m 나오겠다. 이해되지? 자, 5번. 몇 번? 5번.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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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고 여기가 뭐래요? 알파. 여기가 뭐래요? 베타. 얘네들이 접한대지? 요점에 x좌표 구하란다. 뭐 구하라고? x좌표. 자, 그럼 요 새끼가 fx고 요 새끼가 gx야. 그러면 식을 구현해봐. Fx는 최고차가 좋냐 혹시? Fx? 최고차 계수가 2래요. 그러면 2x 제곱에 뭐라 쓸 수 있지? 4알파 x 이렇게 쓸 수 있냐 없냐? 이해돼요? 여기 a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gx는 뭐라 쓰면 돼?
9,
얼마?
마이너스 3.
gx는 얼마야? 마이너스 얼마야?
3.
마이너스 3에 x제곱에 그 다음에 얼마? 이게 베타잖아. 그럼 뭐냐? 이 베타 되려면은 플러스 6베타?
네.
맞지?
네.
6베타 x 더하기 뭐 b 이렇게 쓸 수 있나?
네.
맞아 안 맞아? 이해돼? 됐죠? 그랬을 때 저 교점 찾으래. 뭐 찾으라고?
점.
이 교점 맞지? 그러면 둘이 뭐 하면 돼? 연립하면 되지? 그럼 같다고 놓자. 그럼 5x 제곱이야? 돼야 안 돼요?
네.
맞죠? 그럼 마이너스 4알파에 더하기 6베타의 x야? 맞냐 안 맞냐?
2.
더하기 a-b는 0인데 접하면 무슨 근? 무슨 근? 접하면 중근. 그럼 여기서 중근은 근의 공식 쓰면 되지?
네.
근의 공식 2 곱하기 5분의 맞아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분의 b가 중근이지? 그러면 4알파 더하기 6베타 이렇게 쓰면 되겠네? 맞아요 안 맞아? AB는 어차피 안 나와도 되는 거 아니야? 근에 나오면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뭐가 돼? 5분의 2알파 더하기 3베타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
네.
되지?
아.
왜? 힘들어? 자, 6번. 몇 번?
6번.
6번. fx는 <clears throat> 아, 왜 이렇게 지치지 벌써? 오늘 첫 수업 하는 건데. 큰일 났네. 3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와 1차 함수 gx에 대해서 짜란짜란짜란 이게 y는 fx야? 맞냐 안 맞냐?
네.
자, 요렇게 해서 이게 y는 gx야. 맞지? 예. 여기가 뭐야? 알파. 여기가 뭐야? 베타. 그다음에 가운데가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야? 이렇게 써있네. 알겠지? 예. 그 다음에 여기가 Q야, 여기가 Q, 여기가 P야. 되니 안 되니? 근데 이 PQ의 길이가 얼마래? 6이래. 맞아? 그때 뭐 구하래? 이 길이 구하래. 이 길이 CD. 이 길이가 6이야. 오메 뭐매? 오메. CD 길이 구하란다. 그러면 일단 fx 빼기 gx는 최고차 3이고 x 마이너스 알파에 x 마이너스 베타 쓸 수 있어. 이렇게. 맞냐 안 맞냐? 그냥 식으로 구현해봤어. 알겠지? 그 다음에 뭐 집어넣어? 여기다가 2분의 알파 집어넣어. 알겠지? 그러면 f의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에서 g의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를 빼면 3에 여기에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들어가면 되네? 그럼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에 빼기 알파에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에 빼기 베타지? 되니 안 되니? 되지? 그죠? 그럼 이게 얼마란 얘기야? 요게 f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아니야? 이게 g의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아니야? 그럼 이게 빼기 6 되겠네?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러면 이걸 마저 정리해보자. 그러면 2분의 얘는 얼마? 베타 빼기 알파야? 맞냐 안 맞니? 맞아요? 얘는 2분의 알파 빼기 베타야? 돼요 안 돼요? 인정? 맞아요? 그러면 약분 얼마? 마이너스 2야? 맞죠? 그럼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은 얼마? 얼마? 불러. 8 아니야? 8. 인정해요 안 해요? 인정하지? 뭐 구하래? 그러면 CD 길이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얘는 쟤는 베타 빼기 알파는 이 새끼 기울기 알아? 기울기 알아요 몰라요? 잠깐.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는 거야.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은 8이고 여기를 어떻게 구하지? 여기리? 여기리. 이 새끼 기울기 알면 루트의 m제곱 더하기 1에 내가 여기다 뭐 쓰라 그랬어? 절대값 베타 빼기 알파 이렇게 쓰라 하지 않았어? 맞냐 안 맞냐? 맞지? 기울기 알 수 있어요? 뭐 또 준 거 없어?
이런 썩을 니네 나랑 싸우자 이 시댕. 그렇지, 저거 못 구하지 저거. <laughs> 뭐 구하래. C가 저기가 아니었어. 이런 개쓰레기들 진짜. 여기가 C고 여기가 D네 썩을.
어,
그럼 베타 빼기 알파 2루트.
아,
알겠어? 이런 썩을. 지가 잘못 써놓고 지랄이야, 그지? 너는 내가 스스로 자학할 때마다 기분이 좋지. 내가 너 못살게 구니까. 솔직히 얘기해, 괜찮아. 부담 갖지 말고. 좋지. 내가 병시댕 하고 내가 나 스스로 욕할 때 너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느낌이. 이 새끼가 안 되겠네. <laughs> 자, 9번 몇 번? Y는 ax 제곱에 더하기 bx 더하기 c에 꼭지점은 1,8이야. 꼭지점 알겠죠? X축에 의해 잘린 길이는 4래. 상수 ABC를 구하래. 알겠지? 야, 이거 꼭지점을 줬잖아. 무슨 점?
곱스.
꼭지점. <laughs> 그러니까 y를 그냥 이렇게 써버리는 게 낫지?
네,
맞아 안 맞아? 그러면 x축과 이게 4란 얘기는 절대값 베타 빼기 알파가 4란 얘기 아니야? 전개 모드, 뭔개 모드? 전개 모드. 2ax 더하기 a 더하기 8은 0. 맞아요?
네,
되지? 집중하세요. 너 근데 진짜 한 두 달 사이에 폭삭 늙으신 것 같아요. <laughs> 인정하냐? 너도 그거 어떻게 해? 선생님들 흰머리 많아지셨는데요? <laughs> 뭐 이러면서. 어? 동영이는 아직 그냥 중학생 같은데 너 갑자기 확 폭삭 늙었어. 너랑 나랑 나가서 걸어다니면 뒷모습만 보면 친구인 줄 알걸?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 말씀. 이 새끼랑 대화하기 존나 힘들어. <laughs> 자, 그럼 여기서 이거 공식이 뭐야? 절대값 a분의 루트 판별식 루트 얼마? A제곱에 맞아요?
네,
마이너스 4a 제곱, 아니 마이너스 a 제곱 맞아?
네,
그다음 빼기 8a 인정해 안 해?
네,
이게 얼마야? 4네? 맞아?
네,
뭐 죽어? 그럼 마이너스 8a는 얼마? 16a 제곱 인정? 그럼 a는 얼마요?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네. 알겠슈?
네.
몇 번 한 거야?
9번이요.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넣어보자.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x 제곱 마이너스 얼마?
플러스.
A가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2.
뭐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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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 아니 A가 마이너스 2가 나와야
A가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돼? 왜 못 틀렸어? 맞는데. 이거 맞는데? 왜 틀린 거 찾아. 계산 틀렸어, 계산. 틀린 데를 찾아보세요. 그러네, A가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네. 어떻게? 아, 이렇게 해서 나와야 돼, 얘들아. <laughs> 이거 뭐 틀린 거 없잖아. <laughs> 아니, 맞지 않아? AX제곱 뭐, 아, 병신. <laughs> 내가 여기는 C대 3대 있으면 큰일 난다 그랬지. 내가 얘기했어, 안 했어? <laughs> 내가 했지? 왜 큰일 난다 그랬겠어? 내가 가끔 그렇게 하거든. <laughs> 여기 D, 알겠지? 돼요? <laughs> 알겠죠? 미치겠. 아, 이게 절대값 A분의 루트 판별식이야? 알겠지? 여기 4분의 1 있으면 뭐라 한다고? 큰일 난다고. 알겠느냐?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뭐 이렇게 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이게 꼭지점이 1하고 8이잖아. 맞아요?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맞아? 그럼 대칭축이 1이야 여기가? 근데 요 길이가 4라니까 여기는 3 맞아? 맞아 안 맞아? 여기는 마이너스 1 맞아요? 마이너스 1 맞냐고? 그러면 또 함수 y는 a의 x-3 x 더하기 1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 그래서 얘랑 얘랑 전개해서 비교해도 나오겠지. 이해돼요? 마지막 문제 10번. 자, 실수 xy에 대하여 x제곱 더하기 2y제곱 마이너스 2xy 더하기 4는 0이래. 알겠어? 마이너스 4는 0이래. 이때 x의 최대, x의 뭐? X의 최대를 구하래. 자, 요런 형태. 봐봐. 최대 최소에 관한 문제에서 fxy는 0이야. 알겠지? 이래놓고 x의 범위를 구하래. 그러니까 범위 뭐 최대 최소 나오는 거지, 범위니까. 알겠지? 그러면 얘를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데, 내림차순 누구의 내림차순? 요 새끼 반대 문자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알겠지? 그리고 쟤를 y의 2차라고 생각을 하고 실근 조건 쓰는 거야.
알겠어? 그럼 쟤를 y에 대한 대표 정리해봐. 2y 제곱에 마이너스 2xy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돼야 안 돼요? 는 0이고 쟤가 y가 실근 가지라며. 그럼 여기서 판별식 4분의 d를 쓰면 x제곱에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8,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x 범위 나와 안 나와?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이렇게 정리하는 거라고. 이해돼요 안 돼요? 알겠지? 최대최소 유형이라 생각하시면 돼. 됐어 여기까지? 아. 그러면 y의 최소 똑같이 하면 되지? 반대로. 네, 끄세요. 아니야, 끄지마, 끄지마, 끄지마. 이거 마저 하자. 뒤에 거 하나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자꾸 한숨이야 미친놈아. 어? 몇 문제 없잖아. 오메. 다음 거 풀었어 안 풀었어?
네?
그 다음 거 풀었어 안 풀었어? 하나 풀었어? 하나 맞았어? 너는? 그냥 그러면 다음에 하는 걸로? 끄세요.